목사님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병상에서 예배와 동참하고 계십니다. 이제 영, 영상을 통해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설교 말씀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들려 저쪽에?
예.
우리 저쪽에서도 할렐루야 해보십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이게 에, 지금 제가 병상에서 인간의 외적인 몰골은 어, 험악하지만 주를 예배할 수 있다는 이 특권은 말할 수 없고 어, 저희가 한량없는 기쁨이고, 그러나 여러분에게 죄송한 것은 제가 힘있게 나가서 서서 제 말씀을 전할 수 있으면 더 좋을 뻔했는데, 이제 앞으로 제가 더 나가면은 힘있게 될 가능성이 거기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독수리처럼 생기지 않아서 독수리 코가 지금 독수리 코라, 그죠? 이사야 사십 장에 에, 독수리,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와 같다고 그랬어요. 그죠? 독수리가 사십 일, 독수리가 사십 년을 살다가 힘이 이제 다 빠진답니다. 그런데 사십 년을 살다 힘이 빠진 이유는 그 지금까지 사십 년까지 살던 그 힘으로 살면은 그게 날개도 낡아지고 코풀이도 낡아지고 모조리 낡아져서 그 독수리 기능을 잘 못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십 년이 되면은 코요 부리도 다 빠지고 날개도 다 빠지고 모든 게 다 볼드가 되고 다 빠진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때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냥 죽시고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다 사십 일 걸려서 빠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옛날보다 쌩쌩해지는 거예요. 어떻게 독수리처럼 생겼어요? 안 생겼어? 예? 보세요. 코가 지금 독수리처럼 생긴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실제 지금 제가 한 사십 일 넘게 고생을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가 이해가 안 가는데 한쪽 구석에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오는 것이고, 사십 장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부터 보면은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말하여 이스라엘은 네가 어찌하여 이르기를 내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원통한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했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원하신 하나님 영원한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어, 땅끝까지 창조하시는 자는 어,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어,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피곤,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여기 삼십일 절 오직 합독하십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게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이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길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지나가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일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권능, 그 위대한 권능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지혜를 체험합니다. 그, 그 체험도 놀라운 체험이에요. 사십 년 광야에 있던 그가 팔십 대 때 부르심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의 인도자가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래 하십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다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기도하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해. 누구든지 믿습니다 하면은 우리의 자식 문제도 그대로 해결돼요. 직장 문제도 그대로 해결되기를 원하고, 경제적인 문제, 내 건강의 문제, 내 생의 문제, 결혼의 문제, 모든 게 그냥 즉석즉석 해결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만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면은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되면 안 될수록 그 신앙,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연약해지고, 둘째는 최근에 그런 세단 소리를 듣습니다마는 하나님과 믿어도 소용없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을 하심을 아시고 우리의 은혜 베푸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계속 살아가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다음도 깊은 곳으로 인도해 나가시는 것이 있는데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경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독수리가 기도 한번 했더니 사십 년 낡아진 게 하루아침에 새롭게 되지 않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에게는 능력이 없느냐? 하나님의 능력이 클수록 어려움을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연약하기 때문에 저를 돕는 수많은 성도들이 오고 가며 저의 몸을 이렇게 구축해주고 제 몸이 덜덜 떨고 제가 아침에 이렇게 앉아있는데도 이거 완전한 하나님의 지혜로 앉아있는 거고, 제가 지금 튜브 피딩을 시작해서 위로 이 목구멍을 해서 위로 이렇게 먹고 앉아있는 사람인데 물을 못 마시는데 어젯밤에 느닷없이 물 마시고 싶은 생각이 생겼어요. 근데 물을 먹게 하시는 거죠. 물론 이게 그 취수된 물을 먹게 하셨습니다만은 또 말씀 전하기 전에도 갑자기 물을 그냥 컵채로 조금씩 조금씩 먹고 싶은 생각이 생겼어요. 하나님 은혜입니다. 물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은혜지 내 능력이 있어서 내 마음대로 이 물을 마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와 같은 연약한 가운데 두시는데 나를 기도했다고 그래가지고 물을 당장에 먹게 하시면은 가서 할렐루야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금방 물을 먹게 하시더라. 그런데 하나님은 기도해도 금방 물을 먹게 안 하셨지만은 물을 먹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연약함을 두시면서도 가능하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 그게 오늘 본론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그렇게 순전하게 사랑했어요. 동방의 의인이라고 했어요. 그는 모든 일에 그를 하나님께 순종을 했습니다. 그러나 원수 마귀의 시기로 인해서 온 자식을 잊어버리고 온 재산을 잊어버리고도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습니다. 마귀가 또 와서 당신 그 가죽을 쳐보시라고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생명을 건드리지 말고 네 맘대로 해라. 그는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종기가 났다고 했어요. 저는 이걸 말씀을 묵상하다 이 병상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와, 욥은 그래도 나는 여기 앉아갖고 가려우면 주사도 맞고 페인트도 맞고 나는 여기 있으면 간호원이 이것이 저것도 해주고 다 해주는데 욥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눈에 보이는 기와장을 들고 자기 몸을 걸, 기와장을 가지고 자기 몸을 긁으면 여기서는 박테리아 때문에 죽는다고 그럴 거예요, 당신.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거. 그런데 기와장으로 긁어도 시원치 않아. 근데 하나님이 그걸 낫게 해주시지 않는다고.
그걸 기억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욥을 사랑 안 하냐? 욥은 세상에 누구보다 사랑하는 하나님인데 왜 하나님은 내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데 왜 그렇게 이 세상에 악한 자식이 있어도 창대하는데 우리 자식 하나님 사랑하는데 왜 우리가 기도한 대로 안 들어주시냐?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 들어주시는데 거기에 한계를 두고 해주시는 이유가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스스로 바랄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고도의 믿음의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거를 알 길이 없어 인간이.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구든지 다 받으려고 하느냐? 어려워서 안 받으려고 그래. 인간이 이해할 수가 없는 차원이 바로 뭐냐? 여기 죄송합니다. 물, 물이, 물이나 좀 물을 입에다 뱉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물을.
물을 죄송합니다. 제 목이 타서.
자, 오일은
아, 그거 말고 물 좀 입에 넣다 뱉으라고.
아, 입에 넣더라고요.
예. 그릇도 하나 주시고.
그릇. 그릇.
그래가지고 소리를 지를 수 있는 게 제 힘이 아니에요.
자, 자, 하시겠어요? 자, 위에 됐어요. 감사합니다.
자, 제 연약한 거 그대로 있는데 이게 기가 막힌 게 저를 가르쳐 주신 게 저를 하나님께서 이 병상에서 어마어마하게 병상에서 축복하신 점 이겁니다. 제가 이제 옳게 목회를 하라고 그 다음 단계로 주님이 무리를 걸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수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으셨어요. 왜 그 주님이 매를 맞고 제가 가만히 있어 보니까 몸이 너무도 아픈데 꼼짝을 못할 때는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이리 굴리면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면 저리 굴려줘야 되고 굴러가는 것도 등이 아프니까 너무도 아픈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흔히 능력 능력하고 하는 사람들은 흔히 프로블럼이 어디 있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위대함 가운데 드러나는데 능력 가운데 위대함이 드러나고, 그런데 뭐 아무리 기도해도 잘 된 못하면은 너 믿음이 없어서 그런다. 또 너는 열심히 기도 안 해서 그런다. 헛소리야. 왜냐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 안, 해, 안 했는가? 우리가 믿음이 그렇게도 없는가? 그럼 왜 믿음이 없는 그 사람은 병이 잘 나? 웬일이야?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직도 모르고 있는 차원이 있어, 신앙생활에.
주님이 그렇게 놀랍게 기적을 행하셨던 그 주님의 어려움을 당하기 시작하시는데 오해를 당합니다. 그를 죽이려고 따라다니면서 모함을 합니다. 온갖 어려움을 일으켜요. 주님 그대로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그러다가 깊게는 급기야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묶여요. 매를 맞는데 아까 개화장으로 긁는 식에 매를 맞아도 어떡할 수가 없어요. 피할 길이 없어. 나 여기 아픈데 좀 붕대 대줘. 나 저기 아픈데 좀 잠깐 쉬었다가 나를 때려. 나는 목말라 죽게 되는데 물 좀 멍 좀 줘. 이거 불가능해. 그냥 십자가에 달렸을 때도 계속 십자가에 달려서 그냥 꼼짝 못하고 죽는 거예요. 가렵거나 고통스럽거나 어떡할 수가 없어. 사지가 못에 박혔는데 도대체 뭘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그거 보시고 계시고 있는 거 있죠. 왜 그러시냐? 그렇게 하심으로 예수님은 완전히 미련한 것 같고 예수님은 완전히 무능한 것 같은데 예수님이 하나님께 그렇게 순종하며 돌아가셨어요. 하나님은 그를 육, 육신의 죄의 제물로 삼으신 것을 사람들이 믿고 주께 나오는 모든 만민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위대한 그 구원의 구원자가 되게 하시고 위대한 말씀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왕의 왕이 되게 하셔서 이 고난을 당한 이 예수님, 죽기까지 순종한 예수님 앞에서는 죄와 마귀의 권세가 꼼짝을 못합니다.
아멘.
완전히 멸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직도 육신의 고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우면은 그 하나님을 끝까지 견디고 믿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여기에 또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무슨 소망이냐? 하나님의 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입니다. 누구든지 히브리서 사 장에 있는 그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한 대제사장이 있으니 이는 우리와 같지 않은 그런 대제사장이 아니다. 우리와 같은 대제사장이다. 그는 죄만 없으실 뿐이지. 그러면서 사 장의 말씀이 그겁니다. 또 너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느냐, 누구에게 하느냐 하던 자가 아니냐. 불신앙의 사람이 안식에 못 들어간다고 했어요. 근데 사 장 마지막 절 보면은 그러므로 십사 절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헤아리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이 일을 우리와 같이 한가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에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어다 그러셨습니다. 믿습니까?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가라. 우리 어떤 죄인이라도 관계없어 담대히 나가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이 있지 않고 모든 어려움의 능력이 우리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에게만 있는 걸 철저히 이해시켜 주십니다.
아멘.
그 과정에 종들이 아무리 기도해도 반드시 될 수 있는 기도인데도 어려움 가운데 두시면서 시간을 두시면서 해결해 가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저를 반드시 지금 어려움 가운데서 피딩을 하고 있지만은 반드시 저를 세우셔서 다음 주일에는 여러분 앞에서 반드시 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연약한 가운데서 저를 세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권능 가운데서만 저를 세우신 게 아니에요. 여기에 우리가 기억하실 게 있습니다. 여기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두운 육 장 사 장, 사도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그 이 보배를 질그릇에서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큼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뜀을 받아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 항상 예수 그리스도 죽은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의 몸에서 나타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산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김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죽음 육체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하느니라.
아멘.
기록된 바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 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이 같은 믿음의 마음이 가졌으니 우리로 믿고 또한 말하노라.
우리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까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살리게 하실 줄을 아노니 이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은혜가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하게 넘쳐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가 많습니다. 그러한 우리지만은 우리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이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같은 하나님인 것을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며 드러내 주시기에 어떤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도 소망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고 축복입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여러분, 저는 마음에 큰 눈물이 있을 때가 많아요. 참 나 같은 인간이 사랑을 할 줄 아는 인간인가? 어제도 그제도 눈물을 흘리면서 자녀들과 함께 또는 형제들과 함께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 저는 목회자입니다. 목회자는 사람들이 와서 목회 전에 제가 건강하다면은 목회자들 사람들이 와서 뭐 팬츠를 입은 걸 보겠어요? 벌거벗은 모습을 볼 수 있겠어요? 목회자가 반바지만 입고 시장에 나가 있어도 봐도 이상해. 근데 지금은 일부러 우리 저 와갖고 잠자면서 저를 지켜주는 성도들한테도 그렇고 내 몸 벌거벗은 모습 다 보여줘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난데 이와 같은 나 사도 바울이 너희가 내가 아플 때 눈이라도 빼주려고 하지 않았느냐. 그 사랑입니다. 외식적인 사랑이 아니야. 아무리 연약하고 아무리 부족한 것을 봐도 정말 사랑은 그 모든 것을 극복하는 체면적이고 위선적인 게 아니에요.
아멘. 아멘.
부모와 자식의 그 어려움은 부모의 벌거벗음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몸에 가려 뭐 의사고 저는 이제 간호원이고 우리 조집사는 내과 의사고 남편도 의사고 그러니까 저를 심방하면 저를 움직이다 보면은 저의 몸이 아무래도 벌거벗은 모습이 보여요. 사람들이 이게 이상하게 생각하면 목사님 뭐 나는 목사님 의사인데 그런 얘기를 해요. 맞다, 내가 유를 케어하지 않는다. 왜 그러면 내가 성도 케어했을 때 간음했든 도둑질을 했든 뭐를 했든 전혀 그게 안 보여요. 이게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살느냐, 이 사람이 복되게 해야 되느냐, 그것만 보여요. 그것만 볼 수 있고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은 우리가 바닥에 내려가는데 그 내려가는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아버지.
여러분, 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나는 부모가 부모를 위해서 능력으로 우리 사모도 할 얘기가 많고 저는 할 얘기가 더 없는 사람인데, 사모는 더 잘했고 저는 더 잘못했는데 여인으로서 훨씬 수고했는데, 그래서 때로는 내가 나 자신 때문에 불편한 데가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부모를 섬긴다고 하는데, 내가 부모가 그렇게 오래 수고하시는데 오에스에서 마지막에 폐염, 폐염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노인들이 대부분 폐염으로, 폐염으로 떠납니다. 그런데 내가 한 번도 이 아버지 옆에서 잠을 자본 적이 있느냐, 밤을 새워본 적이 있느냐, 없다 이거예요. 그 생각을 하면은 내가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전하고 은혜 받았다고 그러고 사람 변하고 하는 이런 차원도 있지만은, 그러나 아직도 없는 차원이 뭐였느냐 하면은, 사랑하는 부모를 나의 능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사랑으로 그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었느냐, 그 사랑이 있었느냐, 그 은혜를 있었느냐가 문제뿐만 아니에요. 나를 사랑하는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셨을 때 폐렴으로 역시 떠났는데 세인아인에서 떠나셨어요. 세인인가 세인자인가 저간에 거기서 떠났는데 갑자기 폐렴이래요. 그래서 요양원에 계시다가 워싱턴에 옮긴다고 위 튜브를 해가지고 식사를 하셨어요. 목이 굳어서. 저는 그것 때문에 위에 tubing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stigma가 있습니다. 그런 problem이 있는데, 근데 그 어머니 뭐 잘 데도 없었지만 오픈 쉘터인데 그 어머니가 그 이튿날 이제 세상을 떠납니다. 그런데 제가 가만 보니까 친구들이 와가지고 제가 임시 설교자였어요. 목회자가 없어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 형제들은 손님으로 대접하고 설교를 하고 그 형제들하고 그 집을 그 병원을 딱 심방을 했는데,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던 어머니가 내가 심방을 했을 때 딱 세상을 떠나시는 걸 보면서 저의 마음의 그 중심에 눈물의 그 통곡이 있습니다. 뭐냐, 너는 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는 마지막 날에도 그를 보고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너를 보고 싶어 하시고 너를 사랑하던 어머니를 위해서 하루도 잠을 자지 못하고 돌본 사랑이 있냐? 돈으로 일곱 형제 중에 네가 그 어머니를 아버지를 모셨다고 할 수 있는 능력으로 섬기는 차원은 있었을지 모르지만 내 그 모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닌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로 그를 겸손히 섬길 수 있는 그 사랑이 내게 있었느냐 이거예요.
너무너무 마음 아파하게 우리 형, 나 사랑하는 가장 사랑하는 형제입니다. 이 형제 나하고 인간적으로 그렇게 사랑하고 착하고 그 형이 입에 oral cancer가 있어서 이엠오에스에서 수술을 했습니다. 천장을 다 드러내고 아래 이를 다 잘라냈어요. 플라스틱으로 다 했어요. 그런데 그 형이 다 답답하다고 본인이 알 거 아니에요. 답답한 거. 제가 이 의치를 아래 걸 갖고 있는데 안 맞으면은 제가 스코치용 하는 그 주기기 내 사무실에 있어서 저 조덕현 집사가 이거 십자가 만든다가 두고 간 게 있어요. 그걸로 막 갈아가지고 제가 맞춰 쓰고 쓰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형 생각을 해요. 이 형이 그걸 갈아가지고 입에 맞춰서 그런 걸 내가 아이고 뭐 의사들이 한 거 적당히 끼고 다니지. 아니에요. 그 형이 이십이 일 금식하고 있다고 할 때 나는 하루도 그를 위해서 금식하지 못한 걸 봤습니다. 능력 가운데 하는 건 누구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아무리 해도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을 그때에도 나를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께 나를 맡기고 순종해 나가면은 내 능력은 아닌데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겸손한 가운데 우리를 고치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연결된 자를 고쳐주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함입니다. 욥이 의인인데 욥을 비난했던 그 사람들이 욥을 모르고 비난했기에 하나님은 욥을 통해서 그들을 축복하게 하셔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욥의 모든 가져가셨던 그 축복을 대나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뭘 주시는 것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선하신 주님, 언제까지든지 의지할 수 있는 주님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시 통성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익한 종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종입니다. 주님, 나의 능력이 아니라 능력이 있을 때 주님의 그 위대함을 경험한 것도 위대하지만은 그 능력으로 역사를 안 해주셔도 은혜 가운데 불가능한 죄인들에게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는 그 능력, 그 은혜의 능력과 힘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수많은 좌절 가운데 있는 주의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굳건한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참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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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 한 영혼 영혼들을 사랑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배터리요.
예, 여기 있습니다. 입 좀 닦아주십시오. 뱉, 뱉으시고 입 닦아주세요. 그냥 뱉으세요. 뱉으세요. 오케이. 한번 더. 그, 닦아주세요. 입 좀 한번 닦아주세요. 한 번 더 하실래요? 입 좀 닦아주세요. 닦아주세요. 살짝. 자, 저기 입 좀 닦아주시고. Ready? 이 분. Can you get the suction? Suction. Suction please.